그러니까 처음에 아이들 수능 보자마자 여러 지역에서 여러 군데에서 이 수능 커트라인은 대략적으로 이 정도 나올 거다라고 예측을 하거든요. 수학에서 조금 자신 없어 하는 아이들이 오히려 여기에서 자신감만 조금 더 끌어올려주고 점수만 조금 더 올려준다면 결과적으로 수학에서 조금 더 좋은 위치를 자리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 좀 더 좋은 선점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. 그래서 왜 수학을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제가 앞에 서두에 이걸 가지고 말씀드렸고요. 그러니까 우선
이과도 가형을 보는 이렇게 이과 위주의 아이들도 이거를 다섯 개 고이 때 끝나요. 수업을 두 배로 해요. 이과 아이들은. 그럼 이거 아셨어요? 그럼 수학 시험을 내신 때 두 번 보는 거예요. 국어 보고 영어 보고 사회 보고 막 이렇게 보잖아요. 근데 수학 뭐 보고 수학 뭐 보고 수학 이 보고 기하 보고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요. 이과 애들은. 그래서 단위수가 되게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고이 때 이걸 끝내야 돼요.